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충북 옥천군 이원면에 있는 토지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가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2868제곱미터로 868평입니다. 앞에 좀 길게 되어 있고 뒤에 좀 작게 해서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위에 하우스 보이시죠? 약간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평평하고 전체가 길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농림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지시면 되고요. 일단 들어오는 길은 마을 시멘트 포장된 길이 있고, 저 뒤쪽에도 가보면 시멘트 포장된 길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앞부분 찍고 뒤에 부분도 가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진입하는 이 길은 아주 좋게 되어 있고요. 하우스 밑에 부분부터 제가 또 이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양쪽에 마을 시멘트 포장된 길이 있고요. 요 사이로 지금 수로가 있어서 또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밑에는 지금 벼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경계 부분이 이 밑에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유주가 지금 사정상 관리를 못해서 풀이 많이 자라있는 상태입니다. 그 점 감안하시고요. 매수하시면 풀 좀 매시고 하면 훨씬 땅 모양도 이쁘게 보일 거고요. 지금 이렇게 물 급수 시설까지 해놨습니다. 유실수를 심으셨는데요. 물 급수까지 다 연결해 놓고 지금 관리를 못해서 아쉽지만 이런 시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차가 들어갈 수 있게 지금 자갈을 깔고 수로 위를 덮어 놓으셨는데요. 이 부분까지는 뭐 차가 충분히 들어오고, 일단 들어가는 길이 허리 높이까지 풀이 있어서 제가 들어가지는 않고요. 하우스가 있습니다. 저거는 창고용으로 수확한 작물을 보관할 수 있는 하우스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화장실은 이동식 화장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쪽 경계는 이쪽 밑에 부분이 경계입니다. 풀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위에 토지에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하우스로 해서 지금 포도 농사를 깔끔하게 지시고 계신데요. 마찬가지로 농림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하우스를 두 동을 또 지셔도 되고요. 그럼 지금처럼 복숭아를 많이 심으시니까 복숭아를 또 지셔도 되고요. 아주 풀이 많이 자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진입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작물을 안 심어서 원래 차가 좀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인데 나중에 로터리를 치든지 풀을 좀 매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하우스부터 지금 유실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급수 시설도 해 놓으셨고요. 하우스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충분히 큰 하우스고요. 저 끝까지 보이시죠? 저기 전봇대, 저 전봇대 있는 데까지가 경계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긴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어서 그렇지 폭도 좁은 편이 아니라 하우스 두 동 내지 세 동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 지금 유실수는 이렇게 네 줄로 해서 길게 심어 두셨습니다. 풀이 많이 자라서 그게 좀 문제긴 한데 매수하시면 풀을 좀 없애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뒷부분은 저 뒤에 가서 설명을 다시 하기로 하고요. 주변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산이 있고요. 이 앞쪽에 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또 저수지도 보이고요. 잔잔한 산들로 삥 둘러져 있는 토지고, 이쪽에 지금 비닐하우스 창고지만 필요하시면 여기 농막을 하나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넓은 곳을 지금 이렇게 수익형 작물을 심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우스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유실수, 좀 드시고 싶은 유실수를 많이 심어도 뭘 해도 충분히 큰 그런 면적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농사를 지시면 됩니다. 나무를 이렇게 심으셔도 되고요. 농림지역이다 보니까 주택은 없고요. 마을은 떨어져 있고 농막을 하나 놓으시면 좀 조용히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생활할 수도 있고, 지금 소유주가 말씀하시는 게 이런 시설도 주변 분들이 다 도와줘서 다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또 친절하게 또 잘 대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고요.
마을에서 떨어져 있고 큰 도로에서도 가깝고요. 앞에 뒤에 다 이렇게 진입도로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뒤쪽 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뒤쪽으로 와봤습니다. 어쨌든 앞에도 도로가 있고요. 뒤쪽에도 이런 식으로 도로가 있습니다. 대신 이 도로보다 좀 낮게 토지가 되어 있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관리를 못 하셔서 풀이 좀 많이 난 상태입니다. 급수 시설도 뒤에까지 되어 있고요. 나중에 이제 매수하셔서 풀 좀 매시고 관리를 잘 하신다면 이렇게 좀 널찍하고 직사각형 모양의 해도 잘 드는 토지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서 보니까 저 밑에 마을도 다 내려다 보이고요. 아주 풍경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조용하고요. 제가 이제 뒤까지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렇게 해서 이 길이 또 저 앞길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밑에 쪽 내려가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길이 약간 내리막길이고요. 저 하우스 밑에 쪽이 경계고, 유실수를 이렇게 4줄 정도 심으셨고 간격을 맞춰서 심으시긴 했는데요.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풀이 많이 자란 상태고, 밑에 토지를 보면 좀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전봇대가 있고 이쪽으로도 차가 진입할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가 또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나머지는 앞에 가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뒷길도 정비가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여기 있으니까 주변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마을도 밑에 내려다 보이고요. 저수지도 보이고, 지금 저수지 물이 많이 빠진 상태인데도 저수지까지 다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높게만 또 농막을 하나 놓으신다면 풍경까지 즐기면서 이런 전원 생활, 이런 농사도 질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